아니?
계속 카메라 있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음. 이거 뭐지? 우와. 우와. 나 형아도 만져보자. 엄마, 엄마. 이거 또 해보자. 아빠.
아빠한테 춤춰줘.
알겠다. 우리가.
그거 뭐야?
이거 보고 따라하네.
어?
아, 하네 진짜. 한다 이래. 진짜 이렇게 하더라.
맞나?
어. 아 웃겨. 그림 보여줄 테니까.
왜 찾들어야지?
이거 보고 따라하는 거야.
아빠. 음. 이 아빠. 이 빠. 아빠다.
이거 말 안 듣는 거 창피한다. 또 이러지. 그만해. 김도윤.
엄마 아빠 왔어.
응, 아, 신, 아빠 양말 벗겨주는 거야.
지, 지금도 진짜. 나는 그거랑 아랑곳하지 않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알았어, 좋아.
아빠.
음, 더 왜 울고 있어? 응? 왜 울어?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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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어나서 먹어, 김도아.
음, 음. 뭐야? 도와줘. 아빠.
응.
음. 왜 블록은 없어?
블럭? 이거 블럭이잖아.
응. 응?
블럭.
블록? 감이잖아.
뭐?
감이잖아. 감은 저리가.
도아는 뭐해?
와. 똥구멍.
응?
똥구멍. 아빠. 어, 어, 이거 뭐야? 엄마, 뭐야? 뭐야? 어, 뭐야? 찢어볼게. 깜이다. 깜이다. 깜이다.
그럼 뜬짝가.
아빠 비어가. 따라와. 아빠 비어가. 따라와. 아빠 이거 다 먹었어.
도훈아, 옆집 아저씨 좀, 옆집 아줌마 좀, 옆집에 좀 갖다 줘.
아빠 이거 아빠 아빠 이거 달라.
그거 좀 안 됐나?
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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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미. 아빠. 우와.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응?
이거 뭐야 아빠?
<laughs>
아빠 뭐야? 아빠 나도 보여줘.
도현이 찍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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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어. 응. 응. 상자야 내가.
상자야.
나, 엄마, 엄마, 키우지 못한 추억이 됐다. 뭐, 양아, 괜찮은 양아. 내가 너 사랑했다. 마, 아, 아, 예, 이게 마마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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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